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오랜만에 라면 뽑기. 자, 집에 라면이 떨어져서 이 라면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네, 예전에 엄청 잘 뽑혔던 세팅인데요. 출구 앞에 이렇게 좀 바뀌었네요. 이렇게 테두리로? 나무젓가락이?
어, 그러네. 나무젓가락 가드가 생겼고 팔십 퍼센트, 이거는 그때도 팔십 퍼센트였죠?
음.
자, 그리고 이제 상품은 피규어랑 요거 주방 세제.
음. 그리고 열쇠. 에, 주방 세제 이거 언제 다 써?
그래서 저거는 꼭 피해서 자, 다른 걸 랜덤으로 뽑아보고 싶긴 하거든요.
<laughs> 네.
한번.
세팅 혹시 또 바뀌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면서 열쇠까지 해보겠습니다.
네. 오! 오! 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주세요. 일 타 이 피 바로 성공했지요.
오! 아, 아니면 저건 열쇠 뽑기 위한 탑일 수도 있겠다. 열쇠 좀 어렵게 뽑기 위해.
아, 열쇠를 가드 치기 위한 탑.
어, 어. 방금 너네 집 보니까 라면은 잘 놓던데요, 똑같이?
그때도 어, 그때도 저런 라면이 어려웠어. 맞지? 이게 이렇게 세워져 있는 라면 이런 것들이 어려워서 이런 것들을 최대한 빨리 뽑으면 좋고, 안 되면, 안 되면 빨리 피하면 좋고.
어, 맞아, 맞아. 음. 오, 잘 잡았는데? 아우.
깨비.
아, 왜 김치라면밖에 없냐. 육개장도 있었으면 좋은데.
음, 웽 뚜껑 뽑아줄게 그러면.
좋은데? 요즘은 킹뚜껑이 맛있지만
어, 왕뚜껑. 아니, 열쇠가 어디 있는 거야 근데? <laughs>
잘 파내보세요. 라면을 뽑다 보면 열쇠가 나올 것입니다.
이, 이 수많은 라면 사이에 껴있나 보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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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오늘 좀 잘 잤는데?
어, 이게 원래 이렇게 잡기 힘들거든요.
아유.
괜찮아, 괜찮아. 또, 또. 상관없어.
열쇠 뽑으려면 근데 저거 나중에 없애야 될 수도.
그 정도인가?
<laughs> 몰라. 열쇠 여기 있네.
어, 여기 완전 구석에 있네. 어쨌든 좀 여기를 잘 치워야 되겠구만.
짜장범벅.
아, 역시 그때랑 비슷하게 이런 애들은 쉽진 않아요.
<laughs> 라면맛.
텟.
어, 구멍을 뚫은 것 같은데 비닐 구멍?
어, 그러니까. 좋다, 좋다.
나이스.
좋다, 좋다.
비닐에 구멍을 뚫었어요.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이런 거 한 번씩 기분 좋습니다. 이런 거는.
열쇠 잘 하면 뭐 금방 팔 수도?
이 쬐깐, 쬐깐이 컵라면들이 또 은근 또 출출할 때 하나씩 먹으면 또 나쁘지 않더라고요.
오! 잘 잡았어. 맞아요. 좋아하는 라면이 아니라서 조금 아쉽지만 새우탕.
이게 뭔, 아, 새우탕면.
저 완전 애기들이 매우 애, 애기였을 때 약간 매운 거 못 먹을 때 저거 많이 먹었는데.
그러니까 맵찔이, 맵찔이가 먹는 건데. 아, 이걸 일단 어쨌든 치워야 돼. 몇 번 잡아가지고.
음.
아, 중심 맞추기 어려워.
그니까 잘 세워지면?
세워지면 나쁘지 않을 수도. 딱 가운데 톡!
그치?
좋아요. 이게 훨씬 낫죠.
이건 좋아. 제발.
오. 그리고, 그리고 율론 햇반 뽑아서 저희가 다 먹었거든요.
무야뽕.
얘는 다 먹은 지 꽤 오래돼가지고 뽑으면 좋은데.
아, 햇반은 진짜 좋긴 해.
어?
어, 나이스인데?
어? 어, 잘 잡았다.
좋은데 이런 건?
어, 진라면 매운맛 좋아요. 가끔 먹으면 맛있거든요.
어. 나이스.
오. 저거 잘 잡으니까 끝까지 그냥 가져가네.
어, 어.
자, 요거 치우면 열쇠 조금 도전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어. 자, 어느 것이 주방세제가 아닐지 상당히 아, 그렇긴 해.
아! 그냥 잡히는 거 합시다. 어차피 랜덤이니까.
어, 어, 아, 아, 또, 어?
아, 아깝다. 어?
어?
뭐죠?
어? 이게 뭐야? 어, <laughs> 그러니까, 어, 되게 황당한, 황당하게 일단.
어디를 어떻게 잡, 잡았길래. 잡고도.
그러니까, 에?
<laughs>
아, 제발.
그래서 열쇠 꺼낼까? 아, 결국 걸리겠지?
음, 아, 근데, 어, 걸릴 것 같아서 이걸 하나 어쨌든 치워야 될 것 같아.
세워둬라! 아니면 차라리
그래, 세워지는 게 나아. 이게 진짜 센터 맞추는 게.
더, 더 아래쪽 해보자.
어, 조금 아래 내려가면 또 이제 아래로 완전 확 내려간다?
아니었고요?
봐봐.
아이, 어, 됐어.
맞지? 어? 에라 모르겠다. 그냥 아무거나 꺼내줘라.
됐어. 혹시 타이나? 어디 혹시?
그러니까.
두 개? 오!
오!
오! 박스 꼈어요!
가만히 놔둬! 절대 움직이지 마!
제발!
<laughs> 이거 뭐야?
제발! 나이스! <laughs> 박스 어디 꼈어요? 박스 그 틈 사이!
이게 뭐야?
이 벌어진 여기 딱 틈 사이 여기, 여기네 봐.
어?
여기 보이잖아.
어디 있, 어디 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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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꼈다. 영 점 일 센티미터의 기적이다.
과연?
제발, 제발.
어! <laughs> 천 원에 뽑았습니다, 여러분.
야호!
대기득.
아, 라면 뽑는 게 어때요? 아니면 일단은 이런 사발면 있잖아.
그래요.
난 김치 사발면 좋아하긴 하거든.
어휴.
저게 얼마?
자, 생각하지 맙시다.
천 원 넘죠?
<laughs> 예전엔 육개장은 칠백 원, 옛날에는 칠백 원이었는데 요즘에 천 원.
요즘은. 아, 그런. 에이, 말, 요즘 무조건 넘지.
나이스!
요즘은 무조건 넘지 않아요?
아, 나도 해보고 싶어, 이거. 이제 라면만 하는 거니까.
아, 아, 해봐. 음, 그래, 그래, 그래.
오랜만에 한번 샀어요.
오랜만에 두윤이의 도전. 완전 못하는 걸 여러분들 보시겠네. 오랜만에 하기 때문이지요.
아니, 가끔 이제 뽑기 할 때 잘합니다.
잘합니다.
<laughs>
약간 비방용으로 하지, 두현이는.
어, 맞아.
가끔 여러분들이 두현이 너무 안 시켜주는 거 아니냐는데 비방용으로 많이 합니다, 두현이.
많이 하진 않고 적당히 합니다.
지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어, 맞아. 내가 더 뽑고 싶다.
어. 저는 절대 막지 않아요, 하고 싶은 거는.
<laughs> 잡아야지, 이제. 아, 오랜만에 뽑겠네.
오, 아슬아슬한데 벌써부터? 아, 이건 나오겠다, 그래도. 아, 아, 까비.
여기 있는 걸 해야 되나? 다시 보니까 했던 거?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여기는. 초고수용이에요, 두현씨, 여기는.
제가 바로 초.
아, 근데 여기 진짜 잘 안 잡혀, 이게.
아, 지금 약간 난잡하네.
난잡하지, 난잡하지. 도시락 밑에 있는 거 같이 하면서 좋은, 좋은 선택인 수도?
어!
오, good.
어, 너무 흔들려.
안 흔들리고. 아, 이거 놓는 범위가 있네, 이쪽은. 응?
하나, 둘.
아, 요리조리로 그냥 아예.
어?
어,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기도 하고. 좋은데? 아, 투터진 하지마 제발.
나이스.
그렇지. 어, 이거, 이것도 되겠는데 잘하면? 과감한 요리조리를 선택하시겠습니다.
오!
어?
도시락!
도시락! 또, 따, 또. <laughs> 까비. 너무 아까워요. 아, 확실히 얘들은 복병이긴 해.
도시락, 도시락 잡을 수 있겠다, 이제.
어어, 도시락은 잡히겠네.
그러면 좋아요.
음, 라면을 좀 더 뽑고 싶어서 사실 열쇠보다.
아, 햇반이 사실 제일 좋은데.
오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 핵이득인데? 어, 예.
<laughs>
아, 햇반이 제일 좋긴 해. 저 거기 대각선에 어어 김사발.
여기는 김사발?
김사발은 뭐야?
<laughs> 갑자기 김사발이라고 했어. <laughs> 김사발.
아, 김사발.
잡아볼까?
음, 뭐 나쁘지 않을 수도. 아니면 여기 대각선도 있긴 하거든, 햇반이랑 같이.
뒷라인이 좀 너무 넓네요.
어, 뒷라인 넣는 보면 넓어. 그래서 여기 바로 놓치면서, 아!
아, 이건 아니잖아.
그거, 그, 그거까지, 그거까지 가자.
어?
할 수 있어. 두현씨 할 수 있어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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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저 앞에 두 개 대도 되겠다.
어, 좋아. 만 원 넣고, 뭐 앞에 두 개 뽑아도 되고, 요 대각선에 있는 거 뽑아도 되고.
자, 그냥 잡아도 되겠다.
어, 요런 건 뭐 그냥 잡아도 나오겠네요. 흘려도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흘려 흘려.
어? 흘리는 안 나오네. <laughs> 오, 과감한 요리조리. 방향은 모르지만.
아, 밀어야 돼.
아, 아니요, 요, 대, 그 뭐야, 저, 아니, 어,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잡아요?
젓가락 가드가 생각보다 강력하거든? 그렇지 않아? 생각보다 강력해, 젓가락 가드가. 꺼내야 될 것 같아.
그렇긴 하네.
그렇, 야, 요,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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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 다음에
뭐, 요거 해도 되고, 대각선 해도 되고, 뭐, 어어어, 햇반 하나 있어.
여기에 그 햇반 같은 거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랑 같이 저 김, 김사발이랑,
<laughs> 오! 진짜 두 개 잡았어!
그거! 김사발과 햇반.
진짜 웃기게 나왔다. 오랜만에 나도 재미지는 재미죠.
<laughs>
김사발. 육사발 더 좋았는데.
아, 그러네.
어, 잘 잡았다.
어, 요거는 뭐 백 퍼센트 나오겠는데요?
너무 잘 잡았는데?
아, 앞은 잘 들고 가니까. 그렇지.
여기는 이거 하나 뽑지 없다.
아, 요거, 요거 햇반? 좋아, 좋아, 좋아.
응, 오뚜기밥.
오뚜기밥 좋아.
살짝 애매하긴 한데.
집게 안 걸리, 안 걸리, 안 걸리. 걸리, 걸리. 오케이. 요거 잡을 수 있겠는데?
잡, 잡자.
어, 요거 서 있는 거는 센터 잘 맞추면.
아, 뒤에 있는 거 있어.
아, 뭐야, 저거. 아, 저 이상한 뒤에 있는 거에 걸렸어요. 아, 나.
조금 더 앞으로.
아, 좀 더 앞으로 와서. 안 되면 오뚜기. 아, 오뚜기 해야 되겠다.
어떻게 많이 각 나왔다.
어허, 될 것 같아, 이거. 이러면 이제 또 옆에 있는 것도 걸린다. 슉슉슉슉슉. 어, 안 걸리고. 오? 오, 열쇠 잡는 중.
골든 퀸.
괜찮나?
응. 뭐가 괜찮아?
저 위치. 아,
아, 옆에 있는 거 걸려. 억까. 아, 이게 억까를. 오, 오, 과감한 투터치. 으악! 잡았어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제발! 먹어야 돼! 둘이 같이 먹어요!
나다. 아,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앞에 있는 거 해도 되고, 뭐 아니면 뭐 아무거나 어, 잡을 수 있는 거 해도 되고.
잡을 수 있는 걸 잡아야 될 것 같아.
김사발?
김사발.
그래, 그것도 괜찮네.
기승전 김사발.
김사발 마지막 하나 더 얻는 거.
하면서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건 무조건 나오겠네요, 이거는. 김사발.
많이 뽑았다. 오, 진짜 많아요.
오, 많이 쌓인 거 보소, 이거. 아주 그냥. 자, 봅시다. 우리 김사발이랑 얼마나 뽑았는지. 응, 응.
아, 둘, <laughs> 넷,
뭐가 둘, 아, 둘, <laughs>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차, 열하나, 열둘, <laughs> 열세, 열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어, 진짜 많아. 열다섯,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와, 스무 개. 햇반 아쉽게 하면 <laughs> 드시지 못합니다.
그래도 이거 스무 개, 라면 스무 개에다 피규어까지 뽑았으니까 잘 뽑은 것 같아요.
아, 맞네. 피규어, 이거 천원 피규어입니다, 여러분.
음, 아, 아, 저 수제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운 좋게 또 피규어까지 해서 아주 딱 깔끔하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고니가 걸어서 뽑은 천원 피규어. 오늘 진짜 잘 뽑았다. 네, 그럼 저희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